퇴직하시는 분이 요새 나올 수 있는데 코로나 때 저희가 쉰 학원들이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휴원한 기간도 퇴직금 기간에 포함되나요?
이거 당연히 들어가요. 포함되는 겁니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 휴원을 오늘 제가 관리했던 학원은 한 달 휴원을 한 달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사실 코로나 휴원할 때 수업이 없으니까 급여를 뭐 70% 준다 이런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퇴직금도 그 다른 70%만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니죠. 퇴직금은 마지막 3개월이잖아요.
네.
마지막 3개월. 근데 그 마지막 3개월이 휴업을 했다.
네.
그러면 평균임금 구할 때는 그 앞에 걸로 또 3개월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딱 1년에 근무했는데 마지막 3개월이 휴업을 해서 70%, 70%, 70% 받았어요.
예.
그럼 예를 들어서 1월 1일 입사했다면 10, 11, 12가 70% 받았어요.
네.
그럼 평균임금 구할 때는 10, 11, 12로 하는 게 아니라 9, 아니, 7, 8, 9로 계산합니다. 7, 8, 9. 7, 8, 9로 임금을 계산해서 기간을 1년 다, 1년 다 주는 거. 그럼 들으면 들을수록 원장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laughs> 그죠?
아니, 그러면 마지막 3개월로 퇴직금을 정산한다라면 학원 입장에서 저희가 이제 3월 달이 새 학기니까 2월 달과 3월 달 사이에 강사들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러면 3월 1일자로 더 이상 출근 안 하신다 그러면 이제 2월 마지막 3개월이 2월 달, 1월 달, 12월 달인데 1월 달에 방학 특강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강비를 더 줬어요. 그럼 마지막 3개월이 평균 3개월 월급보다
그거 좋은 질문이에요. 보통의 학원은 학기 중에는 고정급이 나가고요.
예, 네,
방학 동안에 특강을 해요.
네,
그 특강에 대해서는 비율제를 많이 받아요.
그쵸.
비율제로. 그랬을 때 그 방학 특강 비율제는 퇴직금이 안 들어가요. 다시 학기 예를 들어서 우리 7, 8월 달에 방학 특강을 했어요.
어,
한 달에 월급 300만 원인 사람인데 7, 8월 달에 방학 특강 해갖고 비율제를 받아요. 비율제로.
네.
비율제. 그럼 비율제를 더 받은 거, 그건 퇴직금이 안 들어가요. 방학 특강 때 비율제를 받은 게 아니라 그냥 그것도 고정급으로 받았어요. 고정급으로. 그럼 퇴직금이 들어가요.
아, 이거 그냥 무조건 퇴직금을 저기 포함 안 시키려면 비율제로 줘야 되겠네요.
예.
뭔가 일단 고정되는 돈은 그냥 다 퇴직금에 다.
예, 예. 퇴직금이 안 들어가는 거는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방학 때 특강 비율제를 받은 거, 그리고 설 추석 때 떡값 준 거, 떡값 준 거.
네. 아, 이런 거. 그 상여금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정기적으로 주면 예를 들어서 뭐 기본급의 50% 이거는 당연히 퇴직금 들어가요.
네.
퇴직금 들어가요. 근데 진짜 말 그대로 떡값 부정기적으로 설 추석 때 뭐 10만 원짜리 전포자 상품 하나 준다든지 이런 건 안 들어가요.
근데 약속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 설하고 추석하고 여름휴가 1년에 3번, 1년에 3번 월급의 50% 주겠다.
네.
이건 들어가요. 이거는.
계약서에 만약에 그렇게 써 있으면요.
그렇죠. 근데 약속하지 않았는데 설하고 추석 때 조금 그 원장님이 봉투 이렇게 준 거, 그건 안 들어가요. 왜냐면 만약에 설하고 추석 때 10만 원 봉투 줬어요.
네.
다음 추석 때 안 줬어.
네.
근데 이게 임금이라 그러면 강사가 나 신고할 수 있어야 돼요. 임금이 아니잖아요. 줄지 안 줄지는 내 마음이잖아. 근데 계약서에 써놓으면 의무잖아요. 그런 거지.
그쵸. 상여금. 5인 미만 사업장 고정급 드리는 선생님 4대 보험 퇴직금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5인 미만은 해당 사항이 더 없답니다.
아니요. 퇴직금은 5인 미만도 생각하면 있죠.
아, 퇴직금은 들어가죠. 퇴직금 있고 4대 보험은 의무가 아니고
들어가죠. 예. 한 20년 전에는요, 5인 미만 사업장은 퇴직금 없었어요. 20년 전에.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5인 미만도 퇴직금 줘야 돼요.
퇴직금은 다 주고.
예.
헷갈립니다. 고정급인 경우요?
지금 여기 위에 질문이 뭐냐면 이런 강사들이 있어요. 비율제 강사인데요. 본인이 새끼 강사를 쓰는 거예요. 알바를.
네.
그죠? 그러면 그 알바에 대한 노동법 책임은 누가 지는 거예요? 그 비율제 강사 지는 거예요.
그쵸.
항상 사업주가 누구냐면요. 월급을 주는 사람이 사업주예요. 그 비율제 강사의 새끼 강사 퇴직금 누가 줘야 돼요? 그 비율제 강사 줘야죠.
네, 이거를 오해하시는 게 그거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학원에서 근무하는 사람은 원장이라는 사람의 책임하에 뭐 성범죄 조회도 하고 뭐 이제 해가지고 강사 신고도 하고 뭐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사업자주가 원장이니까 신고를 하는데 그건 교육법인 거죠.
학원법이건 학원법에서 그런 거고, 네, 노동법에서는 사업주는 월급 주는 사람이 사업주고요.
학원법인 거죠. 음,
업무 지시한 사람이 사업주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학원 원장이 있고요.
네,
비율제 강사가 있고요. 그 밑에 새끼 강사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 새끼 강사에 대한 월급을 원장님이 주면 안 돼요.
그쵸.
원장님은 비율제 강사한테 다 주고 비율제 강사가 알아서 그 새끼 강사한테 주는 거예요.
음. 둘이 알아서 계약하셔라.
네, 그렇게 그래야지 원장님이 책임에서 벗어나는 거지. 그렇지 않고 그 새끼 강사에 대한 월급도 원장님이 주고 그 비율제 강사가 저한테 100만 원 줄 거 그 새끼 강사한테 주세요. 이거 안 돼요.
음, 통장에 내가 준 걸로 찍히는군요.
그러면 성범죄 조회 같은 건 당연히 하셔야 돼요.
그쵸.
당연히 하셔야 되는데 그 노동법적 이슈 때문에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